지난 이천십칠 년 십일월 십오일에 발생한 포항 지진이 지열 발전에 의한 촉발 지진이었다는 사실이 해외 학자에 의해 재확인됐습니다. 지난 이십구일 포항시청에서 열린 포항지열발전 부지 안전성 검토 티에프의 제칠 차 회의에서 스탠포드 대학의 윌리엄 엘스워스 교수는 포항지진이 지열발전에 의한 촉발 지진이라는 생각은 여전히 변함이 없는가라는 한동대학교 안경모 교수의 질문에 그동안 축적된 자료를 바탕으로 물의 주입으로 인해 작은 지진이 유발됐고 그 힘이 큰 지진으로 발전된 게 확실하다고 답변해 앞서 지난 삼월 이십일 정부 조사연구단의 발표 결과를 재확인했습니다. 이어 해외 연구위원으로 참석한 뉴질랜드 빅토리아 대학교의 존 타운엔드 교수는 최근에 발생한 여진은 안정화가 돼가는 자연적인 현상이라며 지열 발전으로 촉발된 포항 지진은 세계적으로 지질학자들의 큰 관심과 의미가 있는 곳으로 지열 발전 부지의 안정화를 비롯한 각종 연구가 계속될 필요가 있다고 강조했습니다. 송경창 포항부시장은 지난 삼월에 있었던 정부 조사연구단의 발표 이후 지진 피해 이재민들은 오히려 이 차 피해를 겪으며 어려움을 호소하고 있다며 여러 가지 논란을 잠재우기 위해 과학자 여러분의 지속적인 노력과 참여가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. 지금까지 경북신문TV 이원재 기자였습니다.